아, 진짜 저번 주에 했어야 됐다, 이 축제는.
그러니까
그래.
야, 저거 연못 떠, 아니, 떨어지는 거.
저거 연꽃이잖아.
나 여자친구 와킹을 보고 싶어.
우리 폴라로이드 찍었어요. 기숙사 호수에서.
<laughs> 저희는 지금 갑자기 부산을 갑니다.
예.
<laughs> 아, 힘들어.
어, 뒤질 것 같아.
기차 기다리는 중. 내 마스크 튀어나와. 너야. <laughs> 술 안 먹어도 우리 차만 있으면 재밌게 놀 수 있음.
근데 걔 방, 방 잡고 논다고 알고 있을 수도?
인정. 어. 뭐 어떻게든 그냥.
나와라.
왜 나는 버림임? 에이.
이거 내가 나오라 했잖아. <laughs>
인데?
저기로 가야 돼?
아니야, 우리 서면행이야.
서면으로 가야 돼.
서면행이 다대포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모르겠어.
그냥, 그냥, 그냥 나를 기다려.
근데 보통 서면으로 가던데?
알았어.
삼보라는데 정면태? 그럼 서면인 거잖아.
아, 삼보 진짜 맞나? 왜?
오른손으로 해야 돼.
신한도 서면이도. 어, 그 땡기고 이렇게 놀리는 거 아니야?
야, 난 제 뒤엔 안 탈란다.
우!
아, 낭만이다, 낭만.
야, 근데 내가 왜 지금 여기 있는데?
그거 인정.
<laughs> 진짜 아니, 우리 기숙사 호수 보기로 했다, 애가.
응.
그러니까 기숙사 호수에서 갑자기 광안리로 너무 업그레이드.
맞아. 아니.
아, 하지마.
연태.
어?
우리 연태.
우견이.
어우, 커, 커.
감사합니다. 저렇게 나오는 거는 처음 봐.
일단
진짜 여기 티비, 티비.
여기.
저 아가씨 뒤로 한 줄 서서 기다리세요. 저 사실 저 아가씨들 뒤로 가서 줄 서세요.
귀엽노.
야, 근데 그거 알아? 닭강정 우리한테서 끝인 거.
어?
우리까지가 끝이야, 닭강정.
아, 마지막 그거였나?
어.
손 벌벌벌 떠는 거 봐.
피곤하네.
얘들아, 고맙다. <laughs>
야, 바다 죽이네.
바다 보도로 찍어주면 안 돼?
그러면,
나오려나?
내가 찍을게.
아, 이거는 vlog.
아,
아,
어.
vlog요?
수면에서 술을 먹었어요.
자, 바다가 보이는 광안리에서 화이팅!
건조 플레이.
아, 어,
그러니까 다음 주에 선장이 술 먹고 신경 안 쓰다가.
응.
저기 범프리카 살잖아.
진짜?
어. 누군지 모르지?
범프리카?
어.
비제이 먹방 비제이 아니야?
범프리카를 왜 몰라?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야. 좋네.
아, 춥다.
여름에 와야 돼.
맞아. 춥다, 추워.
술도 더 사올까?
나 화장실 가고.
어, 한 시간
하나, 둘, 셋.
세게 팍! 한 번에! 한 번에 안 아프다.
이렇게
오!
이게 왜 신기해?
근데 이게 더 이쁜데?
와.
가려서.
아니 아니 난 이게 훨씬 나은데? 어, 잭 다니엘 이백 밀리리터 어디 있는 거지?
토니 워터.
저 새내기야.
<laughs>
인정.
새내기요? 새내기요? 얼큰하게 취했네.
우리 새내기긴 해?
어.
우리가 새내기 아니면 뭐야?
야, 난 찐 새내기지.
미개봉 중고.
그니까. 새내기 아니면 뭐임, 우리?
내가 진짜 새내기야.
우린 뭐 없어?
나 이런.
안녕.
Like a pet.
시작. 두 시 몇 분이야? 이십삼 분.
이십삼 분.
시작합니다.
밤새.
음.
이때 사부터 콜라 맛이 좀 더 셀걸?
그럼 일 대 사로 마시자.
일단 사, 나 일 대 오가 제일 맛있던데. 콜라 미친. 그래.
그래, 거기가 아마 더 쌀걸?
근데 네가 계속
돈적으로 네가 나아. 근데 우리는 부산을 보러 온 거니까.
어, 맞네.
응. 한 잔 먹읍시다.
찍고.
짠. 우리, 응, 우리 부산 여행기.
내가 내일 죽는 것처럼 생각해야 돼.
갑자기 부산.
아, 음.
음.
좀만 먹어. 부족하면 다른 거 사면 되지 뭐.
Let's go, let's go.
슬래퍼. 포인터.
포인트. <laughs> 개웃김. 삼 층 갔다가 사 층 갔다가 삼 층 갔다가.
다 기억력 똥이야.
어.
그러니까
이거 엔시티야. 하고
엔시티 잘 몰라 내가.
싶은 노래 뭔데?
몰라, 이 자식아.
몰라 이 자식아?
응.
용서해줘. 몰라 이 자식아 그런 노래 없는데?
뿌이. 다시 해줘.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했는데요.
그래서요.
족같이 힘들었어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입.
인 먹었거든. 어, 너무 귀엽네. かわいそうだな.
입.
아, 뭐야 쟤.
かわいそうでしょ?
가와이 됐어. 귀여워.
시식기랑.
어, 그럼
야, 나 이거 아망드 쇼콜라 먹고 싶어.
어, 나도 맛있겠다.
맞지? 야, 잠시만, 이거 오른, 왼쪽으로.
어?
야, 진짜 반지 개 아파.
아니, 엄지해야지.
약속. 먹고 욕하지 말기. 속, 속으로 욕하기.
아, 야, 반지 개 아프지?
이걸로 할 거야, 나도 그냥.
반지.
너희가 여기 있으니까 이상해.
아, 저 있네.
이건 밥.
그러면은 나
모듬.
아니, 왜 섞었어?
돼지. 너 뭐야?
나 안 섞었어. 섞어서 나온 거야. 난 내장이야.
너 뭐야? 내장?
저는 돼지요.
돼지.
내장 그 오돌토돌한 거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내장이야. 꼬들꼬들한 것도 있어.
꼬돌꼬돌하게. 어.
응.
어.
난 소면부터 풀지.
그리고 닭.
아?
닭이랑
응.
우리도 다 올리는데.
산적.
안
얼굴까지 다 삶아서 닭.
응?
진짜?
응, 그럼 닭이 막 눈 감고 이러고 있어.
어.
너희도 아직 남자만 저라고 그런 거야.
아니? 남자가 일단 남자끼리 절하지. 여자랑 따로 절하지.
우리 남자만 절하는. 근데 우리 이제 제사 안 해. 그냥 다 절에 맡겼어. 자기 절.
우리도.
공연 가고 싶다.
어?
어디?
어? 어디 가고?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는 진짜 펫. 이 비 진짜. 사람 개 많아.
그러니까.